안녕하세요. 오늘은 세종대왕 평전 여섯 번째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은 이제 그 양녕대군의 그 심각한 일탈, 그 어리 사건에 대해서 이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엄청나게 심각한 사건이고, 뭐 드라마에서도 자주 나왔던 걸로 알고 있는데, 뭐 드라마에서 나름 뭐 로맨틱한 요소를 좀 섞어가지고 뭐 좀 이렇게 애절하고 불쌍하게 이렇게 묘사를 했는데요. 간단히 먼저 말씀을 드리면, 양녕대군이 이제 막장 행동을 한 겁니다. 철저히 양녕대군이 깡패처럼 나쁜 행동을 한 것이고, 어리 이 여인은 잘못한 게 하나도 없었다. 그냥 뭐 로맨틱 요소도 없고 그냥 나쁜 짓 한 거예요. 그리고 이거를 알게 된 이방원 역시도 억장이 무너지는 충격을 받은과 동시에, 그러면서도 자기 아들이니까 어쩌지 못하는 그런 심각한 갈등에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방원이 끝까지 이 사건까지도 벌을 안 주는 그런 모습을 보여줘요. 이때가 이제 양녕대군이 스물네 살, 충녕대군이 스물한 살 때 사건인데, 이미 이제 조정의 분위기는 이제 그런 건 형성은 됐어요. 왕, 왕 이방원이든 신하들이든 점점 보면 볼수록 아무래도 충녕의 왕이 돼야 될 것 같은데, 이런 분위기는 이제 형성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신하들조차도 차마 먼저 말은 못했다는 거. 왜냐하면 괜히 충녕대군이 왕이 돼야 됩니다 하고 밀었다가 기어이 양녕대군이 왕이 되면 이제 그 신하는 뭐가 되는 겁니까? 뭐 삼족이 다 멸해질 수도 있는 그런 끔찍한 사, 끔찍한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사건인데 그걸 어떻게 발설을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눈치만 보면서 가만히 이러고 있는 이런 묘한 상황. 그리고 이 상황에서 이방원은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서 슬퍼하고 있었다. 뭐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그 중추원사 곽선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 이제 뭐 신하죠. 근데 이 사람의 첩 어리가 있었는데, 근데 이 어리를 양녕대군이 어떻게 알게 되었냐. 뭐 이거부터 이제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이것도 완전 비정상인데, 양녕대군이 놀 때 어떻게 놀았냐면 궁에서도 논 겁니다. 어떻게 놀았냐면 밤에 천민 출신 이오방이랑 악공이 있어요. 이 악공과 그 왈가당 무리들이 있는데 다 노는 애들이죠. 밤에 궁의 담을 넘을 수 있게 양녕대군이 이렇게 처리를 한 겁니다. 담을 넘어와서 이들과 함께 밤중에 뭐 이거 있죠. 뭐 이게 이거 막 춤추면서 막 술 마시고 술판 벌이면서 노세 노세 젊어서 노세 이러면서 막 논 겁니다. 근데 그럼 이제 이 천민 출신 이오방 입장에서는 세자를 만난 거지 얼마나 이게 큰 기회입니까? 어떻게든 이 세자한테 잘 보이려고 막 기를 썼겠죠. 그러다가 대화 중에 뭐 이런 말까지 합니다. 이 이오방, 뭐 이름도 뭐 완전 천민 느낌 나죠. 막 노는 애. 저하, 세자 저하. 조선 팔도에 어리같이 이렇게 어, 여색이 뛰어난 여인은 없습니다. 꼭 취하셔서 어, 진정한 기쁨을 누려보시기 바랍니다. 뭐 이제 바람을 넣는 겁니다. 이 이오방이란 이제 아주 저, 저질 인간이죠. 그러니까 이제 바람을 넣으니까 양녕대군이 또 너무 신나서, 이 저질 인간들을 좋아하는 양녕대군 굉장히 문제가 많죠. 그래서 이제 당연히 명을 합니다. 그 어리, 어, 내가 명령하니까 세자가 명령했다고 해라. 데리고 와라.
근데 사실 아무리 그래도 신하의 첩을 아무리 그래도 왕자라 왕이 아무리, 아무렇게나 뺏어 데려갈 수가 없는 거죠. 근데 아무튼 이 천민 출신의 이 왈가닥들은 찾아가서 이제 이 명령을, 세자의 명령을 전달합니다. 어리가 지극히 정상적인 행동을 하는데요. 당연히 이제 거절을 합니다. 아무리, 아무리 세자라고 해도 이런 게 어딨냐면서 무서운 것이죠. 일 차적으로. 안 가겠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다음에 또 세자가 선물까지 이제 고가의 선물까지 딱 챙겨서 이거 보여주면서 이거 받으라고 데리고 와라. 또 이제 또 명령합니다. 또 그렇게 선물 들고 찾아갔더니 어리가 선물 아예 받지도 않았습니다. 받지도 않고 난 절대 안 갈 거다고. 그러면서 어리가 정상이죠. 안 간다고 하는데 선물을 강제로 놓아 놓고 그냥 또 돌아오면서 안 왔다라고 이제 보고를 합니다. 자, 이런 일이 이제 몇 번 반복이 되니까 이 어리가 이제 이 곽선이란 사람의 친척 집으로 피신을 갑니다. 거주지를 옮기는데 옮길 때마다 계속 오는 거예요. 그러다가 나중에 이제 그 이승, 그러니까 이 곽선이란 사람의 양자가 있었어요. 양자 이승이 있는데 이 사람들 벼슬을 한 이제 관료입니다. 이승 집에 숨었는데, 아, 그 충격적인 이제 사건이 벌어집니다. 양녕대군과 환관이 직접 아예 그 이승의 집을 찾아간 거예요. 찾아가서 나 세자니까 내놔라. <laughs> 이건 뭐 거의 완전 깡패죠, 깡패. 협박한 겁니다. 협박해서 뺏어갔어요. 그러니까 이걸 당한 이승도 너무 황당해서 아니 뭐 이런 일이 다 있는가 해가지고 주변의 관아나 이런 데는 양반들한테 이거 어떻게 하겠냐고 물었는데 다 겁에 질려서 침묵하게 된 겁니다. 야, 그러니까 뭐 드라마에서처럼 로맨틱하게 뭐 만남이 이루어진 게 아니라 그냥 양녕대군이 직접 찾아가서 깡패처럼 뺏어온 거예요. 그리고 뭐 악공들이나 저질 비류 사람들을 궁중의 담을 넘기 위해서 막 놀게 하고 뭐 이거 한 거니까 완전 충격적인 거죠. 근데, 근데 뭐 어쨌든 이제 놀게 하는 것까지는 이방원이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근데도 세자가 자기를 너무 미워하게 될까봐 차마 그거를 지적하지 않고 그냥 내버려 두고 있었던 거예요. 그냥 아, 얘도 스트레스가 많나 보다 해서 밤에 그냥 노는 거 냅두자고 이렇게 이방원도 이러고 있었는데, 이 어리 사건을 이제 어떻게 알게 됐냐. 이제 그 이때 양녕대군이 이미 결혼한 상태였습니다. 장인이 김안로 대감이었어요. 근데 이 김안로 대감이 노비를 통해서 아마 김안로 대감도 양녕대군의 동태를 살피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 충격적인 사건을 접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장인으로서 이게 너무 수치스러운 일이죠. 자기 딸이 분명히 이 세자 양녕대군과 결혼했는데 이게 너무 얼마나 슬픈 일입니까? 그래서 이방원에게 이제 이거를 알려주게 되었고, 이방원이 이 일을 알고 이제 엄청난 이제 충격을 받게 됩니다. 근데 그러면서도 놀라운 것은 곧바로 제대로 벌을 주지 못했다. 심지어는 양녕대군 옆에 있는 그 비류, 이 악공들까지도 바로 곧바로 벌을 주지 못해요. 왜냐하면 세자가 어쨌든 자기 첫째 아들이 나를, 그, 이, 나, 그러니까 이방원을 미워하게 될까봐, 자신을 미워하게 될까봐 이방원이 함부로 곧바로 벌을 내리지 못합니다. 하지만 이 사건을 계기로 거의 이제 마음의 무게추는, 아, 도저히 안 되겠다. 얘가 양녕대군이 갑자기 천지개벽같이 확 돌아서서 너, 정말 놀라운 사람으로 탈바꿈 되기 전에는 아, 기어이 이제 충녕대군이 왕이 돼야 되는가라는 쪽으로 이제 마음이 이제 기울기 시작하는 겁니다. 근데 이것도 또 너무 위험 요소가 있는 거죠. 왜냐하면 여전히 아직도 신하들 중에 그래도 첫째가 왕이 돼야 안정이 되고 왕자들이 함부로 왕위를 탐하지 못합니다. 이런 입장의 신하가 아직도 남아있던 거예요. 일 차적으로 변계량이라는 양녕대군의 스승 양반이 있습니다. 양녕대군의 스승이니까 당연히 이 사람, 양녕대군이 왕이 되기를 바라는 것이죠. 그런 신하가 아직 남아있었기 때문에 갑갑하게 이렇게 갑니다. 이런 와중에 결국에는 참다 참다가 이방원이 우선은 어 이제 어리를 어떻게든 정리를 하려고 압박을 가하게 되고 일부 악공을 벌을, 벌을 줘요. 벌을 주게 되고, 그리고 그 유명한 이때 당시에 삼공신 이제 축제를 엽니다. 이게 이제 어떻게 한 거냐면 이방원이 이방원 입장에서 아주 소중한 삼 대 공신이 있어요. 원로 공신들인데 나이가 다 칠십에서 팔십 대가 된 원로 공신들입니다. 어떤 공신들이냐? 개국공신. 그러니까 아버지 이방, 이성계가 나라 세울 때 도운 공신들, 그 다음에 정도전 일파를 쫓아낼 때 도움을 준 공신들, 그리고 이방원의 형인 이제 방간이 난을 일으켰을 때 이걸 진압하는 데 도움을 준 신하들, 삼 대 공신인데 이미 이제 원로 공신이고 나이대가 다 칠십, 팔십 대 이제 벼슬에 물러난 상태에 있던 공신을 이방원이 싹 다 불렀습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 세자들도 다 부른 거예요. 아주 중요한 자리라고 볼 수 있는데, 여기서 이제 그 박은이란 신하가 나이가 팔십인데 어쨌든 왕이 있으니까 이제 전하, 제가 어 이제 이 축제를 제가 흥을 돋구겠습니다 하면서 이제 박은이란 사람이 또 이렇게 막 앞에서 이제 먼저 그 나이 팔십에 춤을 추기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방원의 행동이 굉장히 파격적이고 충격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 박은이란 신하 앞에 충녕대군 보고 함께 춤을 추라고 한 겁니다. 분명히 세자 양녕대군이 있는데 셋째 아들 충녕대군 보고 춤을 추라고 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때부터 갑자기 축제의 분위기가 싸해지면서 이제 원로 공신들까지도 아, 이게 왕의 마음이 굉장히 슬프구나라는 걸 이제 느끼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박은이 너무 당, 당황해가지고 이러고 있는데 이제 또, 또 다른 신하가 제가 또 춤을 추겠습니다 이렇게 하는데 이 신하한테도 양, 그 충녕대군 네가 춤을 추어라 하면서 같이 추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신하들이 이제 입장 파악을 합니다. 아, 왕이 나는 이제 양녕대군 포기하고 싶다, 충녕대군 밀어라라고 지금 압박하는 분위기구나라는 것을 이, 이 눈치 빠른 노인, 노인 공신들이죠. 딱 느낌을, 느낌을 받습니다. 근데 이게 막 이제 그렇게 해서 슬퍼, 슬퍼하는 분위기가 있는 중에 이제 양녕대군이 아버지 이방원에게 술을 따라요. 이렇게 술을 따르는데 이 술잔을 받은 이방원이 맛만 슬쩍 보더니 술을 안 마시고 양녕대군에 건네면서 네가 마셔라 이럽니다. 이 모습을 보고 이제 같이 있던 원로 공신들이 더 이제 완전 충격을 받으면서 전하, 이러시면 아니 됩니다. 너무도 슬픈 일입니다 하면서 이제 막 이제 노골적인 말들이 이제 쏟아내기 시작을 하면서 이제 그 양녕대군에게 세자 저하 제발 정신을 차리십시오. 아버지께서 얼마나 슬프시면 이런 모습을 보여주시겠습니까? 하면서 이제 난리가 납니다. 막 난리가 나고, 이때 이방원이 술만 안 받았을 뿐 아니라 갑자기 벌떡 일어서더니 신하들이 다 보는 앞에서 막 울기 시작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방원 입장에서는 아, 이게 왕, 이게 왕위 계승 잘못됐다가 왕자들 간에 다툼이 일어나고 사륙전이 벌어질까봐 무서워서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신하들 앞에서 울기까지 해서 일어서 갑자기 벌떡 막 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박은이란 신하가 더 이제 막 자기가 앞에서 춤추다가 이제 무안하니까 계속 이제 양녕대군에게 저 앞으로는 제발 부디 아버지께서 기뻐하시는 거 일들을 행하시면서 왕이 돼야 될 자질들을 잘 닦으시기 바랍니다 이러고, 그 자리에 충녕대군의 장인인 시몬도 있었어요. 근데 그 충녕대군의 장인인 시몬한테 직접적으로 노골적으로 이제 얘기를 합니다. 시몬 당신 충녕대군 셋째 아들의 저 거동 좀, 좀 제발 좀 똑바로 좀 어떻게 자제시켜 보라고. 그러니까 충녕대군한테는 이제 아버지 이방원 앞에서 너무 잘난 척하면서 세자로서의 자질인 척 하지 말라는 겁니다. 압박을 주는 거죠. 그러면서 그 시몬이란 그, 그 충녕대군의 장인한테 충녕대군 관리 똑바로 하라고 이렇게까지 이제 직접 이제 박은이 얘기까지 합니다. 근데 이 시몬이란 장인도 한마디도 얘기를 안 했대요. 왜 그러냐면 왕위 계승 전에 뭐라고 괜히 발설했다가 자기 가문도 망할까봐 무서워서 아무 말을 못하는 겁니다. 자, 이 일이 있은 후에 또 이제 충격적인 행보가 또 벌어집니다. 그 충녕대군의 뒤늦게 태어난 동생이 있어요. 여덟 살 아래 동생, 성녕대군인데 이 성녕대군이 열네 살에 죽게 된 사건입니다. 이방원이 그렇게 아꼈던 막내 아들입니다. 심지어는 우리 왕가의 얼굴이다 이렇게까지 얘기를 했대요. 이방원이 너무 잘생겨서 그렇게 꽃미남이었대요. 꽃미남에다가 예의 바르기까지 해서 인기 폭발이었는데 갑자기 병에 걸려서 열네 살에 죽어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이방원이 얼마나 슬펐겠습니까? 그래서 막 슬퍼서 울고 있는데 또 충격적인 일이 벌어집니다. 이런 날에 양녕대군이 밖에서 활 쏘면서 활쏘기 하면서 놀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기 동생이 죽은 날에. 하, 이방원이 이제 이것만큼은 도저히 못, 못 참겠다. 폭발이 터지면서 세자의 그 놀던 악공들 싹 다 죽여버렸고요. 그러니까 그래도 세자는 차마 직접적으로 벌은 못하고 니들이 세자를 망친 거야 라고 하면서 세자 주변에 있는 악공들 싹 다 잡아다가 죽게 만들고 개성에 있는 한 절에 가서 나 여기서 쉬어야겠다고 도저히 나 스트레스 받아서 못 있겠다라고 하면서 그 여름철에 절로 내려가면서 양녕대군과 충녕대군을 함께 일부러 데리고 갑니다. 데리고 간 이유로는 뭐 그거로 이제 보고 있어요. 우선은 양녕대군이 그 얼이라는 계집 그, 그 첩이죠. 그 양반의 첩 만나지 못하게 하려고 개성으로 데려갔다고 그래요. 그런데 어, 더 충격적인 일이 벌어집니다.
양녕대군이 어리를 못 만났을 줄 알았는데 만난 거예요. 만났고 그게 이걸로 그냥 끝난 게 아니라 어리가 임신까지 했다고 합니다. 야, 이 얘기를 듣고 이방원이 완전 충격을 받습니다. 그것도 만나게 한 과정은 더 충격이에요. 어떻게 만나게 된 거냐면, 그러니까 이제 그 양녕대군의 와이프가 있죠. 이 와이프가 잠깐 친정에 갔다 궁으로 들어갈 때 이제 자신의 여종으로 어리를 데리고 그 궁으로 들어간 겁니다. 그리고 궁에 어리가 있다는 걸 알고 양녕대군이 후딱 거기 가서 놀고 온 것이죠. 그러니까 양녕대군의 와이프와 장모가 이제 그 여종으로서 어리를 삼게 해서 데리고 궁으로 들어간 거예요. 그거 참 무섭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사위가 무서워서 장인집과 장모집 그리고 와이프까지 뭐라고 못하는 거예요. 이게 과연 왕자의 사돈댁이 되는 게 이게 좋은 겁니까? 너무 끔찍하지 않습니까? 사위가 <laughs> 무서워서 아예 뭐 말을 못해. 장인이건 장모건 뭐 와이프건. 그리고 오히려 그냥 일 타락하고 나쁜 짓을 하는 걸 도와줘야 돼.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끔찍한 일입니까? 이, 이 일을 듣고 이방원이 이제 드디어 또 폭발을 해서 드디어 이제 여기서 이제 이방원이 이제 공적으로까지 신하들에게 양녕대군이 이러이러한 잘못을 저질렀다라는 걸 일부러 이제 오픈해버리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러면서 은연중에 이제 이런, 이런 말들을 흘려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여기까지 했고 나도 할 수 있는 건 여기까지 했다. 그리고 신하들에게 이런 식의 글을 보내는 계속 이제 반복적으로 보여준 겁니다. 여기까지 했으면 나는 할 바를 다 한 게 아니냐. 근데 지가 저렇게 행동을 하면 누가 저걸 관리하고 다스릴 수 있겠으며 왕으로 세울 수 있겠느냐. 니들은 어떻게 생각하냐. 그러나 양녕대군이 정신을 차리면 나는 어, 왕으로 세워줄 생각은 아직도 여전히 있기는 하다. 근데 추후의 행동을 봐서 내가 이제 결정을 하겠다라고 하면서 어쨌든 이제 양녕대군이 어리를 아예 못 만나게 만들어 버리고 이제, 이제 막아버린 거죠. 아예 막아버리고, 그리고 그 장, 그 김안로 그 집안에 대해서도 사돈댁임에도 불구하고 무서워서 그런 행동을 한 것인데 김안로 집에서 또 벌을 내려버립니다. 신하들도 또 그렇게 하라고 해요. 왜냐하면 세자한테 직접 벌하십시오 했다가 세자가 왕 되면 어떻게 해. 그러니까 <laughs> 엄한 데다 지금 계속 뭐 옆에 있는 주변 사람만 계속 벌 받고 있는 이런 황당한 상황입니다. 이런 분위기 속에서 흐름은 계속 충녕대군에게 집중이 되고 있었다. 하지만 아직까지도 이렇게 심각한 상황 속에서도 서로 살아남기 위한 눈치 분위기가 있었던지라 아직까지도 이렇게 대놓고 이제 충녕대군이 왕이 돼야 된다는 걸 노골적으로 말하지는 못하는 분위기. 그리고 이, 이 상황에서 이방원은 고통과 시름이 너무 컸다. 그 와중에서도 끝까지 세자는 벌하지 않고 주변 사람만 벌하는 이방원의 아들에 대한 집착적인 사랑도 동시에 보여주고 있다라고 이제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